감을 따고 있어요. 단감. 이제 감꽃이 보여요. 감 잎이 우와 떨어져가지고. 근데 어, 깍지벌레? 그것이 엄청 많아가지고, 아유 진짜 이거는 내가 가꾸니까 먹지. <laughs> 사 먹으라면 이거 못, 못 먹어. 그래가지고 지금 가에 달린 거 딸고 있는데, 담 밖으로 나가 있는 거는 깍지벌레가 없네요. 이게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, 어 이건 초록 파란 건데 땄네. 내가 아까 그래서 안 땄는데, 여보 여보.